긴장할 거 없다. 어? 돈 받으러 온 거 아니야. 아유, 뭐 여자친구랑 놀러 왔다가 뭐 말 한번 타고 와도 되냐?
제가 지금 다른 데 와 있는데.
아이, 씨발. 아이, 알았어. 아이씨. 아이, 씨발, 개새끼들 저거. 아이씨. 아이, 뭐야. 아, 개새끼 저거. 아이고, 씨. 말벌 개새끼 저거.
저 친구야? 우란 관계가 있는 사람의 주민번호를 띄울 때는 최대한 떨어져 있는 게 좋아. 가능하면 알리바이도 만들어 두고.
무슨 말도 안 되는.
뭐야?
자기야! 어? 어, 자기야! 어머, 어떡해! 자기야, 왜 이래? 어?
뭔가를 믿게 된다는 건 이런 거지. 자기 눈으로 확인하는 거. <laughs>